기원전 백사십오 년 한나라의 태사령 사마담은 아들 사마천에게 중대한 유언을 남깁니다. 역사를 기록하는 것은 천자의 명을 받드는 일이니 반드시 완성하라. 이에 사마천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 한무제의 궁정에서 역사 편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한나라는 흉노와의 전쟁으로 국력이 팽창하던 시기로 사마천은 궁중 도서관의 방대한 자료를 접하며 역사가로서의 안목을 키웠습니다. 특히 춘추와 상서 등 고전을 연구하며 역사 서술의 틀을 마련했죠. 기원전 구십구 년 이릉 장군이 흉노와의 전투에서 패배하며 사마천의 운명이 바뀝니다. 무제가 이릉의 가족을 처형할 때 사마천은 이릉을 변호하다 궁형이라는 치욕적인 형벌을 받았습니다. 당시 궁형은 사형 다음으로 가혹한 형벌로 신체적 고통보다 정신적 충격이 더 컸죠. 사마천은 후에 창공에 울부짖고 싶다며 고통을 토로했지만 역사 기록이라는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사기의 비판적 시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궁형 이후 사마천은 중서령으로 복직했지만 마음의 상처는 깊었습니다. 그는 보임소경서에서 내가 죽지 않은 것은 미완의 역사서 때문이라 고백하며 사기 집필에 매달렸습니다. 낮에는 궁중 업무를 보다 밤이면 초라한 서재에서 등불 아래 역사를 기록했죠. 특히 항우본기나 백이열전 등에선 통치자의 오류와 약자의 고통을 직시하는 독특한 시각을 보였습니다. 이 시기 그의 저술에는 개인의 고통이 오히려 역사적 통찰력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이십여 년의 집필 끝에 기원전 구십일 년 오십이만 육천 자에 달하는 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중국 최초의 통사로 황제부터 평민까지 삼천 년 역사를 아우르며 기전체라는 새로운 역사 서술 방식을 창시했습니다. 특히 사마천은 패배자나 반역자에게도 공정한 평가를 내렸는데 이는 후대 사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기는 사마천 사후에야 널리 알려졌지만 현재까지 동양 역사학의 아버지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의 고통을 영광으로 바꾼 걸작이 되었습니다.